아, 존나 추워요. 존나.
We are free to decide. We will love and let love. We are free to believe. We will love and let love.
안녕. 오늘은 드디어 고등학교 친구들과 졸업여행으로 러시아로 떠납니다. 제일 설레는 순간. 여권을 두고 왔어요. 다시 집 가야 됩니다. 설상가상 똥도 마렵다. 네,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승현. <laughs> 코로나 절대 안 걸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덕서진입니다. 가시죠. 공항 도둑. 씨바새끼야. 와, 오현택. 우리 거랑 다른 거 예약했어요. 돌아오는 항공편. 올 때 먼저 잘 와라.
이거
고글이 없어가지고 마스크로 이렇게 가렸습니다.
아, 좆됐어요 지금. 좆됐어요.
<laughs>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아요. 제 미래 같아요. 아니야, 현택이 미래구나. 너 혼자 들어와야 되잖아.
어, 어떡해?
<laughs> 벌써 힘 다 빠졌습니다. 하... 안녕하세요. 공항에서 똥 싸신 기분이 어떠세요?
시원해요.
<laughs>
화장실 좋네.
대기 중, 대기 중. 아, 여기 또 인스타존. 여기서 또 사진 한 장 건져야 돼. 즐거운 여행 되세요. 현택이 벌써 자는데? 아직 뜨지도 않았네. 왜? 나, 나 손 잡아줘. 무서워. 간단한 간식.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탑승 여러분, 지금 착륙 준비 중이므로
추락 중입니다. 추락 중. 너무 무서워요. 착륙 중인데. 이럴 땐 잠을 자야 돼요. 오, 뭐야 뭐야. 공항 버스 타고 공항까지 이동하나 봐요. 이 버스를 타고 저기서 요만큼 오고 내려줬어. <laughs> 아, 이게 걸어오는 게 낫지 않나, 이 정도면? 처참한 수화물 서비스. 저건 시체인가? 아, 러시아다. 그렇게 생각보다 안 추운데?
아, 재밌겠다.
아, 이제 차 타고 저희가 예약한 숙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운전대 오른쪽에 있어요.
와, 막 머리에서 눈 내려.
<laughs> 오! 앞이 보이는지가 살짝 궁금합니다. 비행기에서 추락해서 죽을 뻔했는데 여기는 교통사고로 죽을 것 같기도 하고. Help me.
오, 국뽕. 러시아 속의 현대. 앞이 안 보인다. 아, 자고 일어났더니 유럽이다. 아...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엄마한테 연락할 방법이 없어.
와, 진짜 러시아다. 아, 머리에 눈이 쌓여. <laughs> 진짜 뭐해. 와, 진짜 예쁘다. 뭐야, 해파리 숲 들어온 것 같다. 와, 대박. 아, 아, 너무 추워. 아, 이 첫날부터 무슨 야. 저희 숙소가 여기고 수프라가 여기예요. <laughs>
What's up? What's up?
예.
Are you blogger?
유튜버.
YouTube. Really?
예. 갑자기 여기 와서 유튜브 홍보를 한다. two million.
공공공공 빵빵빵빵.
Yeah.
Oh
Wow. Can I take picture with you?
<laughs> Yeah.
Wow.
Can I take a picture with you?
<laughs> 이게 진짜 맛있네요.
여기 이거까지?
One, two, three.
One, two, three.
It's my girlfriend.
오, wow.
오.
Look here.
첫 번째 음식.
아, 여기 있어요, 빵.
양고기, 양고기. 음, 진짜 부드럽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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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One, two, three. 아, 아, 아. 오. One, two, three. 아. 오.
One, one side only. Just ah, okay. Now you, okay?
음. 아, 맛있다.
안녕히 계세요.
See you later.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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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밖에 나가기 두려워. 너 먼저 나가. One, two, three. 그냥 너가 나가, 이씨. 아, 배불리 먹었으니까 이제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Let's go.
아, 내 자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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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눈 떨어져. 아, 야, 눈 들어와. 아.
뭐하냐? 뭐해 얘. 아, 추워. 문 닫아. 아, 눈 떨어져. 야, 눈이 내려 집안에서. 이거 다 닦아야 되잖아. 지금 눈 내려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저기 바다, 여기 공원. 아, 축구장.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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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올린다. 두둥탁. 아, 아. 네, 저희 이제 나왔고요. 지금은 열한 시 사십구 분이고 좀 늦게 일어났는데 자유여행이니까 느긋느긋하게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독수리 전망대 가기 전에 아침, 아니지, 점심 먹으러 일어나자마자 대버거 가고 있습니다. 대버거는 우리 유튜버 모르는지님이 여기 안 가면 친구 안 한다 해가지고 가고 있고요. 기대가 되네요. 맛없으면 저 친구 안 할 겁니다. 깨진 유리창 감성. 그냥 깨진 건가? 여기 한, 한국인이 너무 많거든요. 여기 블라디보스톡이 아시아의 유럽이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유럽 속의 한국이에요. 이 시국에 코로나? 아, 햄버거 나왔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영상 찍을 생각도 안 하고 허겁지겁 먹다가 이제 영상 찍어요. 이렇게 보여서 맛없게 생기긴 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이 사람은 홍은동 빨간 장갑이에요.
붉은 매예요, 붉은 매.
이렇게 먹는 게 또 유럽식이거든요. 아, 진짜 개맛있어요. 여기 재방문 의사 있습니다. 마지막 날 다시 올까 생각 중이에요. 저도 제 증명사진 하나 박아놓고 가겠습니다. 마음만은 영원히 블라디보스톡에. 안녕. 아, 존나 추워요. 존나 추워. 아, 아, 너무 추워서 지하철로 피신하고 있습니다. 어찌된 게 지하철역 아래도 눈이 쌓였냐? 저희는 지금 이제 독수리 전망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베리아예요.
아, 시베리아.
어, 얘는 뭐야? 군단이야? 야, 뭐야, 뭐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건너는 게 일 분이야. 느긋한 나라. 아, 길을 잃었어요. 와, 체감온도 영하 이십삼 도인데 귀, 귀 빨간 거 보이세요? 아, 추워. 길에서 빵을 주었습니다. 스펙타클 러시아. 아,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러시아 사람들이 말이 없는 이유를 알았어요. 추워서 말을 못하는 거야.
차 낑겼다. 오, 때깔룩이다.
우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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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아, 귀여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너무 귀엽는데? 러시아 고양이? 추위 속에 이런 행복이. 넌 안 춥니? 위에서 내려오시는 분이 있길래 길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분들도 길을 못 찾는 분들이었어요. <laughs> 갑자기 한국인 개 많아짐. 다들 길을 못 찾고 있는 듯. <laughs> 우리까지 여덟 명. <laughs> 길 몰라서 앞에 있는 한국분들 따라가고 있습니다. 차도로 걷고 있는데 이러다 <laughs> 이러다 이러다 죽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히말라야야 여기?
지금 뭐였더라? 독수리 전망대 가고 있어요. 뭐야? 근데 애들이 사라졌거든요? 뭐하니?
<laughs> 올라오면서 여기를 왜 관광명소 만들었는지 못 만들었는지 욕했는데 올라오니까 만들만 했네요.
The time of the year now, you got people falling in love. Brings you good cheer now when that mistletoe is above.
도저히 촬영할 상황이 아니에요.
Can hear Santa driving the sleigh.
아!
Or is it the Grinch and got away?
아! 아, 죽. 아! 아! 아, 내 목도리! 진짜 너무 춥고 손도 막 안 움직이고 아프고 귀도 아프고 해서 그냥 근처에 보이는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아파요. 진짜 그냥 손이 너무 아파요. 동상 걸린 것 같아요, 진짜로. 머리가 이게 다 언 거거든요, 지금. 일단 지금 영상보다 지금 생존이 먼저인 것 같아서 일단 살고 볼게요. 아메리카노 시켰거든요. 일단 손 좀 이렇게 좀 녹여야겠습니다. 사실 마음 같으면 발을 여기다 담그고 싶은데 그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해양공원 취소다. 이 날씨에 못 가요. 저희는 자유로운 여행을 추구하기 때문에 날씨에 맞게 움직이겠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커피, 커피가 막걸리예요? <laughs>
아, 이거 하면 막 이렇게 퍼지면서 움직였단 말이야. 봐봐, 봐봐, 봐봐. 못 봤지? 아, 진짜로.
거기? 아저씨 막걸리 마셔요? 뒤에 있는 아가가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막 웃어주는데 반할 뻔. 보드카 사러 와인랩 가고 있습니다. 눈은 쓰레기가 되었다. 우와. 이야, 술 잔치. 저희 벨루가 사기로 했어요. 무난하게.
팔 개월 된 애들인데.
아까 카페에서 본 애기랑 똑같이 생겼다. 아, 바람 안 부니까 좀 살만하네요. 아, 근데 진짜 한국 가면 나 반팔 입고 다닐 수 있어.
인정.
나 팬티 벗고 다닐 거야.
<laughs> 팬티 먹고 다닌대요.
아, 진짜. 어? 팬티.
나도 팬티 먹은 거 인스타에 올릴 수 있어.
너 팬티 벗고 인스타 올려. <laughs> 일단 이제 숙소로 잠깐 먼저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케이.
사회주의의 쓴맛을 한번 맛봐보겠어.
오, 뽀로로 만났다. 야, 반갑다, 야, 악수. 킹크랩 사러 왔습니다. 킹크랩. 킹크랩 나왔습니다. 숙소 들어가서 킹크랩이랑 보드카랑 술파티 하러 갑니다. Yeah, it's party night!
아,
야야야야, 다 튀겨, 다 튀겨, 다 튀겨. <laughs> 저도 못 먹어. <laughs> 킹크랩. 음. 오. 이제 마지막 여행으로 우리 인생에서 서로 보지 말자.
인정.
짠. 와, 이거 봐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 술 사러 갈 때 반팔 입고 가기. 이긴 사람 한 명만 빼고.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거 가위바위보. 한 병 clear. 아, 좀 남았네? 이거 따서 먹어야겠다. 본베이 사러 왔습니다. 아, 오현택이 돈을 안 가져왔어요. 지금 체감온도 영하 이십삼 도거든요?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추워. 오현택아, 러시아인들 진짜 이 날씨에 어떻게 패딩을 입냐?
진짜 하나도 안 추워.
진짜 너무 안 추운데? 야, 개추워. 와, 러시아 차 사이즈도 남달라. 대한민국 빨간 바지는. <laughs>
이말. 아, 진짜로.
Bye.
아, 먼저 가, 먼저 가.
어디서 어디서 넘어져? 아야야야. 너무 웃겨, 은택이.
빨리 가. 아, 한 번만.
카메라 놔줘, 카메라 놔줘.
이 차, 이 차, 이 차. 빰빠밤빠밤 one two three four.
Jingle bell jingle away 나는 살아봤어 팔아봤어
뭔 개소리야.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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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하고
김승현, 김승현. 창문을 열어보니 김승현.
김승현 너의 머리
오, 김승현. 아저씨, 옆집인데 조용히 좀 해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그는 갔다. 아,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 다들 화면에 눈동자 갖다 대세요. 당신의 눈망울에 건배를.
The time of the year now, you got people Falling in love. It brings you good cheer now when I miss.